오늘도 바쁘겠네. 다녀올게. 어, 이게 맞겠지? 네, 알았어요. 기대되네요. 다녀올게. 혹사해버려. 대기다녀올게 네, 알았어요. 다녀올게사 열망해라, 벌레들아. 기대되네요. 네, 알았어요. 다녀올게. 네. 어, 이게 맞겠지? 네, 알았어요. 폭살 버려. 다녀올게. 기대되네요. 어, 이게 맞겠지? 멸망해라, 언데드라. 이게 맞겠지? 켓 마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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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어 마켓, 맞겠지? 멸망해라 켓레켓마 어, 이게 맞겠군요? 살버려 네, 알았어요 다녀올게 열망해라, 벌레들아! 어, 이게 마이 폭살 버려. 다녀올게. 기대되네. 네, 알았어요 다녀올게 열망해라, 벌레들아! 어, 이게 맞겠지? 다음은 착한 아이로 태어나자 다녀올게 어 이게 맞겠지 네, 알았어요. 기대되네요. 누가 나쁠래요? 기대되네요. 다녀올게. 혹사 서버 기대 아니라 벌네들라 다음은 착한 아이로 태어나자. 다녀올게. 어, 이게 맞게 되지? 네, 알았어요. 기다리네요. 누가 나쁘나 있죠? 기다리네요. 다녀올게. 사해버려 기다리네요. 다음은 착한 아이로 태어나죠. 어, 이게 맞겠지? 멸망해라, 벌레들아! 네. 너 착한 아이로 태어요 다녀올게. 네, 알았어요. 다녀올게. 폭살버려. 기대되네요. 어, 이게 맞겠지? 칼 아이로 태어나다 어 이게 맞겠지 멸망해라. 타이들아 네, 알았어요.